그럼 이거를 버리느냐, 버리지 않고 뒤쪽에 같이 이렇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 시리즈만의 또 다른 특권, 엠비언트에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엠비언트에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카트리지가 두 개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일단 이 카트리지를 어떻게 열고 어떻게 장착하는지, 그리고 장착이 잘 되었는지 이렇게 카트리지가 이렇게 제공이 돼요. 여기서 이, 이쪽 있죠? 이쪽을 살짝 밀어주세요. 살짝 밀어주시면 이렇게 방향제 모양이 나와요. 그럼 이거를 버리느냐, 버리지 않고 뒤쪽에 같이 이렇게 네, 쏙 넣어줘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그럼 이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내려와요. 여기다가 이 BMW 로고가 나오는 방향으로 이 노란색이 위쪽으로 올라간 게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게 대롱대롱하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위로 올려주실게요. 그리고 블록박스를 다시 닫고 화면을 보시면 카에서 설정에서 냉난방 컴포트 기능, 공기 상태, 방향제. 지금 아까 제가 넣은 카트리지가 블루스트라는 카트리지예요. 카트리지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여기서 블루스트를 선택할게요. 그리고 단계도 일 단계부터 삼 단계 꺼짐까지 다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딱히 들어가지 않으셔도 여기 보시면은 요걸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카트리지가 잘 장착됐는지 확인하는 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